7월 14일 성녀 카테리 테카크위타 동정 기념일입니다. 입당송. 저는 의로움으로 당신 얼굴 비었고 당신 영광 드러날 때 흡족하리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예, 오늘은 임크리스 안젤로, 임테일러, 임충모 요셉, 임경자 바울라, 임찰리 요한, 임유정 스텔라, 임라라 영간의 건강과 이분들 가정을 위해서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원희 안나, 이국녀 마리아, 김동승 이삭, 이능성 요셉, 김종원 바오로, 최규상 마리아, 이계환 베드로, 최익현 프란치스코, 김진석 요한, 발랑스 영원한 안식과 그리고 또 우리가 참 알지는 못하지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는 많은 그런 이웃들, 그리고 또 죽어간 영혼들 또 미사를 통해 기억하겠습니다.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동정녀인 성녀 카테리 테카위크위타를 부르시어 아메리카 원주민들 사이에서 생명의 순결함의 본보기로 빛나게 하셨으니 그녀의 전구를 들으시고 당신의 교회로 함께 모여진 모든 민족들이 하나의 찬미가로 당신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웃지야의 손자이며 요탐의 아들인 유다 임금 아하즈 시대에 아람 임금 르친과 르말랴의 아들인 이스라엘 임금 페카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지만 정복하지는 못하였다. 아람이 에브라임에 진주하였다는 소식이 다윗 왕실에 전해지자 숲의 나무들이 바람 앞에 떨듯 임금의 마음과 그 백성의 마음이 떨렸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아들 스알의 야숩과 함께 마전장이 밭에 이르는 길가 윗저수지의 수로 끝으로 나가서 아하즈를 만나 그에게 말하여라. 진정하고 안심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르친과 아람 그리고 르말랴의 아들이 격분을 터뜨린다 하여도 이 둘은 타고 남아 연기만 나는 장작 끄트머리에 지나지 않으니 네 마음이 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아람이 에브라임과 르말랴의 아들과 함께 너를 해칠 계획을 꾸미고 말하였다. 우리가 유다로 쳐올라가 유다를 질급하게 하고 우리 것으로 빼앗아 그곳에다 타브알의 아들을 임금으로 세우자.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일은 이루어지지 않으리라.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 아람의 우두머리는 다마스커스요, 다마스커스의 우두머리는 르친이기 때문이다. 이제 65해만 있으면 에브라임은 무너져 한 민족으로 남아있지 못하리라. 에브라임의 우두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우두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믿지 않으면 정녕 서 있지 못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주님은 위대하시고 드높이 찬양받으실 분, 우리 하느님의 도성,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아름답게 솟아오른 그 산은 온 누리의 기쁨이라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북녘 끝 시온산은 위대한 임금의 도읍이라네. 하느님은 그 궁궐 안에 계시며 당신을 요새로 드러내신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보라, 임금들이 몰려와 함께 들이쳤으나 보자마자 질급하고 허둥지둥 달아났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처럼 공포가 그들을 덮쳤네. 타르시스의 배들을 들부수는 쇳바람처럼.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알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띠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띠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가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거울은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요즘 우리는 말씀으로 예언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제1 이사야서 이 내용은 북이스라엘의 그 패망, 그 경고하고 있는 거지요. 당시 배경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721년 기원전 그때 멸망해서 그 흩어진 백성들이 이리저리 떠돌게 되지요. 거기 포함한 도시가 바로 오늘 복음에서, 아니 독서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사마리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예언자들을 통해서 구약의 역사를 보면 위로와 당부의 말씀도 하시지만 경고, 그렇게 살지 마라. 너의 뜻이 하느님의 뜻에와 닿지 않는다. 경고와 그리고 또 한편으로 얼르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고, 사실 그렇죠. 그래서 예언자는 살아계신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 하느님의 백성들, 그 일상, 평범한 그런 일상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그 사랑을 예언자를 통해서 전달해 주십니다. 즉 그것은 회심으로 그 삶이 바뀌어가기를 진정으로 초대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그런 낡은 관습, 잘못된 생활 모습들로부터 진정으로 주님께서, 하느님께서 어떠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당신의 백성들을 살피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아주 정성스럽게 한 가정의 어머니처럼 예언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더욱더 나아가도록 강직하게 세상을 마주한 당신의 백성들이 주눅들지 않도록 진정한 의로움의 삶, 율법, 토라, 그걸 삶으로 지켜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의로움과 정의에 굴하지 않는 그런 삶으로 바뀌어가도록 예언자를 보내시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독서 이사야서 7장의 내용 전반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말씀 안에서 진정하고 안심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네 마음이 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너희가 믿지 않으면 정녕 서 있지 못하리라. 유다인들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신앙, 우리가 신명기 6장 4절 자주 되뇌이는 것처럼 말씀을 들으라는 것, 이스라엘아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들 역시도 일상생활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처음 신앙인이 되었을 때 그때 들었던 그 여운, 그 내 안의 울림들을 내 스스로가 기도하면서 계속 되뇌어 가는 거죠. 약해질 때 또는 삶이 힘들 때 그 말씀을 되뇌이면서 누구누구야, 여러분들이 화살기도나 아니면 마음에 묵상이나 아니면 요즘 복음을 가지고 렉시오 디비나 형식으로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되뇌이는 거지요. 오늘 이 복음에서의 이 코라진, 벳사이다 그리고 가파르나움은 오늘날에도 그 파괴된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스라엘 가보면 당시에 그 예수님께서는 이 도시들을 향해서 그리고 당신을 배척하고 아버지를 등지고 살아가는 그 자녀들을 향해서 아주 호된 그런 꾸짖으시는 것만이 아니라 화를 내시는 거지요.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띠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하고 탄식 섞인 그러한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소돔에서 일어난 그런 불에 하느님의 그런 징벌이 오히려 가벼울 것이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이 코라진과 이 벳사이다를 찾는, 이 가파르나움을 찾는 많은 순례객들이 당시에 어떠했었는가, 하느님을 등지고 어떤 우상을 섬겼었는가를 상상하게 하지요. 우리들 일상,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자들 역시도 생활 속에서 과연 하느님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 과연 뭘까? 이 말씀을 우리들 각자에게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나에게 경고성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우리들 생활 안에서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느님을 섬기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요인들이 과연 뭘까? 우리가 흔히 돈과 명예와 권력, 이 세 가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 가지 다 필요하지요. 그러나 어느 만큼 적당하게 그것을 맺고 끊는 것, 절제하는 것, 그것이 어려운 거죠. 여러분들 돈이 얼마나 있으면 행복하십니까? 예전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월급쟁이가 1억을 모으기는 가장 어렵다. 근데 겨우 아주 힘들게 1억을 모았어요. 근데 1억을 더 키우고 싶어. 1억을 3억으로 만드는 건 1억을 만드는 것보다 좀 더 쉽다고 합니다. 근데 3억에서 10억을 만드는 건 더 쉽다고 해요. 물론 실제로 실천하기까지는 물론 그 역시 쉽진 않지만 오로지 마음이 돈 아니면 오로지 마음이 권력, 명예에 꽂혀서 다른 것을 보지 않겠다. 마음을 그렇게 닫아버리면 이룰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무엇을 잃어버릴까요? 대신 한 가지를 얻기 위해서 두 주먹, 두 손에 잔뜩 움켜쥐게 되면 그만큼 잃어버리는 것, 또 다른 걸 잡을 수가 없는 거지요. 두 손에 잔뜩 뭔가를 움켜쥐고 있다면. 그래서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무엇을 나 자신에게, 우리들 각자에게, 또 여러분들 가정 공동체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깊이 되새기는 그런 은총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중에 있는 이웃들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세상을 떠난 사람들 위해 기도합니다. 고통 속에 죽어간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느님 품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큰 슬픔에 잠겨있는 그들의 가족들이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에 맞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과 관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아픈 사람을 돌볼 때 그들이 가진 의료적 지식과 경험을 슬기롭게 이용하게 하시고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소서. 또한 그들이 지칠 때 격려해 주시고 약해질 때 힘을 주시어 코로나19가 종식되는 날 참된 기쁨의 열매를 거두는 추수꾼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잠 못 이루는 각 나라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혼란을 부추기는 악한 세력에 지지 않게 하시고 국민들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또한 자기 나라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에 빠지지 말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협력하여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불안에 떨고 있는 저희 자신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누려왔던 일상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시고 작은 일 안에서도 하느님께 감사하며 하느님을 찬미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자들, 아픈 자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모든 것 우리의 어려움을 먼저 알고 도와주시는 성모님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교회가 바치는 예물을 굽어보시고 받아들이시어 주님을 믿는 이들에게 성덕을 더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성인들의 놀라운 증거로 교회에 언제나 새로운 힘을 주시어 풍요롭게 하시며 주님 사랑의 가장 뚜렷한 징표를 보여주시나이다. 이에 저희도 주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에 이르고자 성인들의 훌륭한 삶을 본받고 그 전구에 언제나 의탁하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양하며 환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 일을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수도자와 당신의 모든 자녀들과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성녀 카테리 테카크위타 성녀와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 제단 곁에 참새도 집을 짓고 제비도 둥지를 틀어 거기에 새끼를 치나이다. 만군의 주님, 저희 임금님, 저희 하느님 행복하옵니다. 당신 집에 사는 이들, 그들은 영원토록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한 선물을 받고 비오니 저희가 이 성찬의 신비에 자주 참여하여 나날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